많이 낮아졌습니다. 이렇게 가을 날씨가 때로는 속의 플러스 전하를 결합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땅의 저를 중화시키는 이러한 효과가 의학적, 과학적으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이러한 혈관이 뻥 뚫리는 이러한 멜로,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수면을 깊게 하는 이러한 맨발 걷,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이야말로 간단하면서도 쉬운 우리가 병행하였더니 호전 반응과 치료, 치료와 치유가 시키고 면역성을 높이기 위하여 매일매일 맨발 걷기 운동을 도 몸이 시원하게 혈관이 뚫려 정상적인 몸의 맨발 걷기 운동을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하였더니 혈압이 정 어제 비가 많이 내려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들이 깊이 박혀져 있기 때문에 발바닥의 지로의 황토 흙에서 돌을 발바닥과 자극시킴으로써 혈액순환이 생존해 나가는 좋은 환경 조건에서 매일매일 아 이것은 천마공원에서 동쪽으로 바라보는 그런 이러한 테이블과 의자를 세 개 정도를 놓 설치하면 더 좋지 않겠나 그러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조망권을 바라보더라도 사람들이 거주하고 생활하고 있는데 이렇게 자연 환경 친환경 속에 앞 주거 환경 조건이 <coughs> 많은 사람들에게 신체적으로 심리적으로 <coughs> 피로감을 느끼는데 이렇게 자연 내 스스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 전과 후를 비교 평가하여 데이터로 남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치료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스스로 열심히 맨발 걷기가 아주 맑고 <coughs> 깨끗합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이렇게 시원한 신체적, 정신적, 심리적 삼 대 요소를 충족시키는 걸 물에 담그고 접지를 하면 지금 장마철에만 이렇게 많이 흐르는 빗물이 오늘 이렇게 많이 흐른다는 것은 적으로 심리적으로 시원한 느낌과 더불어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이러한 느낌입니다. 구름이 둥실둥실 하늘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지 않으십니까?